안녕하세요, 용마루입니다. 오늘 주말에 봉사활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오후에 잠깐 시간이 나서 짬낚, 집 앞에 공릉천 짬낚 왔습니다. 다섯 대 후딱 던지고 한 세네 시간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다섯 대 모두 말지렁이 껴서 한 십, 한 오 미터, 다 십오 미터 근처에 던졌습니다. 다 거의 다 정면이고요. 공릉천, 여기는 공릉천입니다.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 얼마큼 불지는 모르겠고, 오른쪽으로 던지려고 그랬는데 오른쪽에는 폐그물인지 무슨 그물인지가 잔뜩 쳐져 있어서 오른쪽은 못 치고요. 정면, 왼쪽이랑 정면으로 지금 다섯 대 다 던졌습니다. 다섯 대 모두 말지렁이. 과연 오늘 한번 입질이 올 것인지. 공릉천이 원치나 씨알이 작은 곳이라서, 근데 요즘도 그 씨알 작은 것도 구경하기가 힘들다고 하네요. 과연 입질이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 궁금하시지 않나요? 전 한 열두 시까지 할 거라 한 네 시간 남았는데 미끼도 그냥 한 네 시간 정도 할 정도 갖고 왔어요. 스무 마리 정도 갖고 온 것 같아요. 한 세네 번 갈아주면 없으니까 오늘 다 소진하고 가겠습니다. 열심히 케미의 환각을 보면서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어, 입질 왔습니다. 오 번대, 오 번대 입질 왔어요. 아, 못 봤는데. 무거운데? 어, 뭐야, 깜짝이야. 아, 입질이 맞았어요. 나뭇가지를 걸고 오긴 했는데 지렁이가 이렇게 이렇게 따졌네. 입질이 맞았네요. 어, 배 보는 줄 알았네. 깜짝 놀랐네.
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랜턴을 켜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저기 성 같은 게 하나 있고 여기 앞에 폐그물인지 쓰는 그물인지 모르겠는데 그물이 있어요. 그래서 그물이 있어서 절로 안 던졌는데 지금 입질이 저기서 와요. 저기 지금 나무 쓰러진 잎사귀 앞에. 그래서 지금 다시 던질 때는 요쪽 라인에다가 저쪽 섬 주변에다가 다 던질 거예요. 근데 캐스팅을 잘못하면 저 위로 넘어갈 것 같기는 한데 다섯 대 모두 다 절로 던져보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. 아, 입질이 왔는데. 뭐야. 갱가. 아, 이게 없네요. 아, 오늘은 아닌 것 같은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뭐가 안 맞는지 그냥 간단하게 왔다 생각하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없네요. 아, 오늘은 아닌 것 같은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뭐가 안 맞는지 그냥 간단하게 왔다 생각하고 가겠습니다.
네, 오늘 공릉천 짬출은 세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했는데요. 그 장어 입질인지 게 입질인지 모르겠지만 그 저를 장어 낚시를 알려준 지인분께서 말씀하시는데 보통 큰 대물들은 슥 이렇게 당긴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렁이 상태를 보니까 게가 지금 이렇게 집게발로 막 쪼아 먹는 것 같네요. 아, 대물 입질인 것 같아가지고 기대는 했는데 아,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주말 짬출로 이렇게 힐링하니까 기분 정말로 좋습니다. 오늘 잡지는 못했지만 잠깐 나왔다는 거에 큰 행복을 느끼고요. 다음에 이번 주가 아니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대물터로 한번 사냥 한번 갈 건데요. 거기는 입질이 잘 오지는 않는데 입질이 한번 오면 무조건 오백 이상이에요. 거기로 가겠습니다. 잡는 영상은 못 보여드렸지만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. 용마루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